만물은 소녀 앞에선 예의를 강림하소서. 천벌이여.
세계의 부활, 모든 악을 불태우리라.
헛!
희생하라. 예!
모든 죄를 불사르리라.
흑!
이젠 끝이다. 깨끗이 사라져라.
폭풍이여!
네, 쓸만한
지금 날 깨운 거야?
헛!
보인다. 너의 죽음이.
너무 시원하다. 헛! 달과 함께 태어나리라. 소녀 앞에선 예의를 갖추시지요. 전율하라. 그리고 경배하라.
결국 그대 안의 평온을 찾으시길.
대행자 혼돈의 뿌리를 베어라.
하! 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
시공의 벽, 문을 열어라.
지야! 샷!
정의 앞에 무릎 꿇어라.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고요하구나.
기도하세요. 여신님께서 인도해 주실 겁니다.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없답니다.
빛의 힘으로 재앙을 처단해주마. 자, 우리 세계를
아! 용제의 진노를 받아보시죠. 자! 단죄의 검으로 악을 절멸하겠습니다. 헛! 드러내소서 진정한 모습을. 얏! 얏! 컷! 사막의 폭풍이여. 아, 죄를 뉘우치세요. 얏! 샷! 결단의 때가 왔군. 전율하라. 그리고 경배하라.
고요하구나.